오늘은 지난 11월 19일부터 21일까지 열린 디즈니의 데스티네이션 D에 대한 소식을 모두 정리해보겠습니다. 데스티네이션 D가 뭐냐고요? 디즈니에게는 공식 팬클럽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D23. 2009년에 만들어진 이 팬클럽은 디즈니 팬들을 위해 2년에 한 번씩 엑스포를 엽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이거나 진행할 신규 프로젝트 소식들을 발표하죠. 엑스포가 열리지 않는 해에는 데스티네이션 D라는 행사를 통해 신규 프로젝트 소식들을 발표합니다. 이번 데스티네이션 D는 올랜도 디즈니월드의 컨템포러리 리조트에서 열렸습니다. 역시 흥미로운 소식들이 발표되었는데요. 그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흥미로운 전세계 테마파크 소식들이 이어집니다. 먼저 올랜도 디즈니월드 소식입니다. 본래 올해 오픈 예정이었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롤러코스터가 2022년 여름에 오픈한다고 합니다. 이미 테마파크 버프 유튜브와 웹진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어떤 어트랙션인지 아실 텐데요. 공식 명칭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코스믹 리와인드로 실내 롤러코스터입니다. 차량이 빙글빙글 돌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죠. 이번 행사에서 공식 어트랙션 포스터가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큐라인 컨셉 이미지가 추가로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큐라인은 Wonder of Zandar라는 이름의 전시장을 둘러보는 컨셉이라고 합니다. 잔다르는 영화 시리즈에 나오는 행성인데 잔다르 행성 사람들의 문화와 역사에 대해 알 수 있도록 여러 가지가 전시되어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어트랙션 스토리 자체가 잔다르 행성과 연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롤러코스터 소식은 추후에 별도 영상으로 보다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반가운 소식은 공연들이 재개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많은 공연들이 코땡땡으로 인해 진행되지 않고 있는데요. 우선 매직킹덤의 퍼레이드인 페스티벌 오브 판타지 퍼레이드가 2022년에 돌아오고 할리우드 스튜디오 테마파크의 야간 공연인 판타즈믹 또한 2022년에 돌아온다고 합니다. 판타즈믹은 놓쳐서는 안 될 웰메이드 야간 공연으로 제가 무조건 추천하는 공연 중 하나인데요. 이 판타즈믹의 경우는 장기간 휴연하면서 리뉴얼이 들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새롭게 공개된 포스터를 보면 힌트가 숨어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알라딘, 모아나, 겨울왕국 장면이 새롭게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규 공연 소식도 있습니다. 애니멀 킹덤에서는 브로드웨이 뮤지컬 못지않은 퀄리티로 공연되던 니모를 찾아서 더 뮤지컬이라는 공연이 있었는데요. 거의 40분이나 공연되는 테마파크 공연치고는 꽤 길고 퀄리티 높은 뮤지컬 공연이었습니다. 그런데 니모를 찾아서 더 뮤지컬은 아쉽게도 코땡땡과 함께 급작스러운 종연을 맞이했는데요. 다행히 새로운 스토리로 만든 신규 뮤지컬 니모를 찾아서 빅블루 앤 비욘드로 돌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이 신규 뮤지컬 또한 2022년에 오픈할 예정입니다. 미키의 매지컬 프렌드십 페어라는 신규 공연도 2022년에 매직킹덤에서 오픈할 예정입니다. 이는 신데렐라 캐슬 앞에서 펼쳐지는 무대 공연으로 기존에 있었던 미키의 로얄 프렌드십 페어를 대체하는 공연이 될 예정입니다. 미니 퍼레이드라고 할 수 있는 디즈니 어드벤처 프렌즈 카발케이드도 2022년에 오픈합니다. 현재 하고 있는 미키의 셀러브레이션 카발케이드와 비슷한 느낌의 미니 퍼레이드가 될 예정입니다.
2022년 하면 디즈니월드가 야심차게 준비 중인 스타워즈 호텔, 스타워즈 갤럭틱 스타크루저 소식도 빼놓을 수 없죠. 아직 이 소식에 대해 잘 모른다면 위 링크 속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좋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이 스타워즈 호텔에서 보게 될 광선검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디즈니 Park Experience and Product의 사장인 조시 드마로가 직접 광선검 시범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직접 한번 보시죠.
You may have heard that earlier this year, I revealed a lightsaber at an event that we did. Did anybody hear that or see that? Okay, well, after that, my son Alex, he calls me up from college and he says, "Hey, Pop, my friend said that you had a lightsaber. That thing wasn't real, was it?" And by the way, he wasn't alone. I got a lot of emails and calls of people saying, "I don't think that thing was real." You guys want to see it? It is real. Thank you, Bobby. It was Bobby's birthday yesterday. Are we ready? Pretty cool, right? It is real. Now, this one belongs to Ray. She let me borrow it, but we're going to have to get it back to her, so I'm going to get this back to Ray. Bobby, happy birthday. Thank you so much.
디즈니 측은 이 lightsaber를 판매할 예정은 아니며 스타워즈 호텔에서만 볼 수 있게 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마 연기자들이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스타워즈 호텔에서는 직접 광선검 트레이닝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이번 행사에서는 컨셉 이미지 대신 실제 체험 영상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역시 조시 드마로가 직접 체험을 했죠. 또한 실제 우주에서 잠을 자는 컨셉이라 거대한 우주선을 직접 운전해보는 경험도 해볼 수 있는데 이 또한 어떤 모습일지 이번 행사에서 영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스타워즈 호텔은 엄청난 고가의 숙박비를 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미 4개월치의 예약이 마감되었을 정도로 인기라고 하는데요. 역시 내년에 오픈할 예정이며 이보다 자세한 소식들도 많아서 추후에 별도 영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애너하임 디즈니랜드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애너하임 디즈니랜드에서도 많은 공연들이 2022년에 재개될 예정입니다. 애너하임 디즈니랜드에서도 앞서 소개한 판타즈믹이 있는데 역시 내년에 돌아올 예정이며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 파크에서 진행되는 야간 공연 월드 오브 컬러도 내년에 다시 공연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또 하나 돌아오는 공연은 바로 매우 유명한 야간 퍼레이드 메인 스트리트 일렉트리컬 퍼레이드인데요. 1972년에 오픈해 1996년에 공식적으로 막을 내린 이 퍼레이드는 그동안 종종 컴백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2022년에도 한정기간 컴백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애너하임 디즈니랜드의 또 다른 흥미로운 소식은 바로 툰타운 테마구역입니다. 툰타운 테마구역은 미키와 친구들이 살고 있는 만화 같은 세상을 테마로 하는 테마구역인데요.
이 구역을 대대적으로 리뉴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뉴욕의 센트럴파크를 생각나게 만드는 센투니얼 파크가 생기고 그 공원에는 두 개의 인터랙티브 체험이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네요. 꿈꾸는 나무와 역시 상호작용이 되는 분수도 생길 예정이고 무엇보다 이미 오래전부터 예고되었던 신규 어트랙션 미키와 미니의 러너웨이 레일웨이도 오픈할 예정입니다. 이 어트랙션은 디즈니월드 할리우드 스튜디오에서 최근에 오픈하기도 했죠. 툰타운 테마구역 리뉴얼은 2022년 3월부터 시작할 예정이며 2023년에 재오픈할 예정입니다. 애너하임 디즈니랜드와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 사이에 낀 엔터테인먼트 거리 다운타운 디즈니도 변신을 꾀합니다. 리뉴얼 컨셉 이미지가 이번 행사에서 공개되었는데 기존에 있던 영화관, 얼러브 샌드위치, 스타벅스 등을 없애고 손님들이 쉬거나 여러 이벤트를 열 수 있는 잔디 공간을 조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테마파크 버프 영상 중 디즈니월드 50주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디즈니는 현재 매직밴드 플러스와 헤이 디즈니라는 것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매직밴드 플러스는 기존의 디즈니월드에서만 사용되던 매직밴드를 결제수단, 호텔 열쇠 등으로 활용되던 것에서 확장해 공연을 볼 때 진동이 오거나 빛나도록 하고 테마구역에서 미션을 수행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하는 것이죠. 헤이 디즈니는 디즈니 공식 호텔 객실에서 날씨, 뉴스, 테마파크 정보 등을 묻거나 동화를 읽어주고 농담까지 주고받을 수 있도록 만든 일종의 음성 비서입니다. 이 두 가지는 모두 올랜도 디즈니월드에 적용될 것처럼 소식이 전해졌는데 이 두 가지를 애너하임 디즈니랜드에도 적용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파리 디즈니랜드입니다. 파리 디즈니랜드는 내년에 개원 30주년을 맞이하는데요. 관련하여 아직 많은 것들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이번 행사에서는 미키와 친구들의 새로운 의상 정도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파리 버전의 어벤져스 캠퍼스도 내년 여름에 오픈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행사에서는 내부 공사 현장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어벤져스 캠퍼스는 애너하임 디즈니랜드에서 올해 먼저 오픈했죠. 마블의 어벤져스를 테마로 하는 신규 테마구역인데 아직 잘 모르신다면 위에 링크를 통해 보다 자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애너하임의 메인 어트랙션이 스파이더맨 다크라이드였다면 파리의 메인 어트랙션은 아이언맨 롤러코스터가 될 예정입니다. 최근에 파리 디즈니랜드를 다녀오셨다는 경근리 베프님이 공사 현장을 촬영해 제보해 주시기도 했는데요. 내부까지 보이진 않지만 테마구역 경계선에 공사 가설벽이 세워져 있고 어벤져스 캠퍼스라고 명확하게 쓰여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하이 디즈니랜드로 넘어가 볼까요? 상하이 디즈니랜드의 경우 현재 주토피아 테마구역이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디즈니 최초의 주토피아 테마구역이죠. 주토피아 테마구역에 대한 보다 자세한 소식도 테마파크 버프 유튜브에서 전해드린 적이 있어서 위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주토피아 테마구역에서 보게 될 것이라는 야크 캐릭터 애니메트로닉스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캐릭터는 주토피아 영화에서 미스틱 스프링 오아시스를 운영하는 것으로 나오는데 정확히 어디에서 어느 장면에서 이 애니메트로닉스를 보게 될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한편 이번 행사에서 주토피아 오픈 시점이 언급되진 않아서 좀 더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홍콩 디즈니랜드입니다. 홍콩 디즈니랜드의 경우는 겨울왕국 테마구역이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디즈니 최초의 겨울왕국 테마구역인데 이번 행사에서 최근 공사 현장이 공개되었습니다. 컨셉 이미지와 비교해보면 엘사가 있었던 설산과 얼음 궁전은 어느 정도 높이가 올라갔고 아렌델 왕국의 마을들도 하나둘씩 보입니다. 썰매 롤러코스터의 경우는 아직 형태가 뚜렷하진 않으나 컨셉 이미지와 비교하면 어느 정도 감은 잡을 수 있겠네요. 전체적으로 완공이 되려면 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도쿄 디즈니 리조트 소식도 빠질 수 없겠죠. 도쿄 디즈니시에서는 현재 판타지 스프링스란 이름의 신규 테마구역이 공사 중인데요. 이 공사 현장이 공개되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주차장을 없애고 만드는 8번째 테마구역인데 겨울왕국, 피터팬, 라푼젤 공간이 한 곳에 모여있고 신규 어트랙션과 호텔도 자리를 잡게 될 예정이죠. 안타깝게도 도쿄 디즈니시에서 내년에 선보일 신규 야간 공연 Believe Sea of Dreams에 대한 부분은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언급이 되지 않는 것 봐서는 아무래도 오픈 시기가 불투명한 것이 아닐까 싶네요. 디즈니 크루즈에 대한 소식도 있었는데요. 현재 디즈니는 4척의 디즈니 크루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년 여름에 디즈니 위시호가 첫 출항을 하면서 5번째 디즈니 크루즈도 생기게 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디즈니 위시호에서 공연될 두 뮤지컬 쇼가 공개되었습니다. 미니 선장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Seize the Adventure가 그중 하나이며 다른 하나는 새로운 버전의 인어공주 이야기를 뮤지컬로 선보일 것이라고 하네요. 인어공주 영화의 유명한 노래들 가령 Under the Sea와 Poor Unfortunate Souls와 같은 노래들이 나올 것이라고 합니다. 디즈니 위시호에 대해서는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소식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라 어느 정도 오픈이 임박했을 때 별도의 영상을 통해 한 번에 싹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파크와는 연관성이 없는 소식도 있습니다. 바로 디즈니의 비밀 조직 Sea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디즈니에 있는 가상의 비밀 조직 SEA, Sea에 대해서 아시나요? 이미 테마파크 버프 유튜브에서 두 편에 걸쳐 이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도쿄 디즈니시의 타워 오브 테러, 소어링, 홍콩 디즈니랜드의 미스틱 매너 등이 이 비밀 조직 Sea와 연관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어쨌든 이번 행사에서 가장 독특한 소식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Sea와 관련된 소설이 내년 4월에 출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지 타카하시 and the Mark of Coatl이라는 제목의 이 소설은 한 소년이 마법의 힘을 얻게 되면서 사악한 목적을 지닌 하이타워 회사의 표적이 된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어드벤처 소설입니다. 현재 이 소설은 4월 출간 예정으로 16.99달러에 선주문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2년에 한 번씩 열리는 디즈니의 미래 프로젝트를 엿볼 수 있는 행사 D23의 데스티네이션 D 소식을 정리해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느 소식이 가장 흥미로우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앞으로도 이어질 전세계 테마파크 소식들을 놓치지 마세요. 저는 전세계 테마파크 40여 곳을 200번 넘게 쏘다닌 자칭타칭 테마파크 덕후, 테마파크 버프였습니다.